시스템 거푸집을 현장에 적용하기 이전에 공장 방문하여 검수를 진행합니다. 이번에 검수하는 시스템 폼은 기둥 시공에 사용됩니다. 시스템 폼 거푸집은 철제 프레임과 합판, 패널이 일체화된 공업화 거푸집입니다. 기존 목재 거푸집에 비해 반복 사용이 가능해 경제성이 높고 설치와 해체가 간단하여 공정 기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또한 표준화된 규격으로 제작되어 품질이 균일하고 안전성이 뛰어나 현대 건설 현장에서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공장 점검 결과 대지와 공장 면적은 충분히 확보되었고 자재 야적도 원활히 가능합니다. 공장과 현장 간 운반 거리도 납품에 차질이 없었습니다. 또한 아파트와 일반 건축물 가공 실적이 풍부하며 품질 관리 상태도 우수했습니다. 가공품과 부속 자재는 구분 적절히 보관되고 있어 공정과 품질 관리 모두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거고요. 기둥 클램프인데 이쪽에 이제 면기 들어가고요. 여기 이제 코너면을 이쪽에서 잡아줘서 90도를 딱 정확하게 유지를 시켜주고,
요거 발판 있잖아. 이거 간격하고 이런 거 있잖아.
예. 네.
지금 상황에서 안전에 위배될 만한 거 여기 체크해. 이게 규격이 맞나?
그거는 200 안쪽으로 해서 떨어뜨려서 설치할 수 있도록 저기 현장 조치하면 되거든요.
이게 얼마야 돼? 간격.
원래 발판과 발판 사이는 이제 작업 발판 같은 경우는 3cm 이상 떨어지면 안 되죠. 그 낙하물이라든가 이런 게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 보통 경우 그러면은 저런 식으로 등받이로 다 부착돼 있어야 되지만
그래서 이제 그 얘기야. 이렇게 돼야 내려가는 거야.
승하갈 때 조금 위험하죠 이게.
이거는 내가 볼 때는 되게 아닌데. 이것도 문제가 생겨, 지금. 왜냐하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거 잘못하면 이거 손 미끄러져.
이거는
손잡이도.
네.
올라가다 갑자기 중간에 하나가 이렇게 되잖아요?
네네.
그러면 되게 거부감을 느끼고, 이게,
네네네. 저희가 이제 사이즈 간격을 딱 정하면
이제 요 간격은 구조 계산
이게 여기 딱 걸어주면서 판넬을 딱 잡아서 전혀 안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장치가.
오게 되면 여기는 이제 뭐 망으로 이제 그거는 따로 이제 해야 되겠지?
예, 예, 예.
현장에서는 이제
인장고리를 여기다 이제 걸어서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아, 이 상태에서 풀어가지고 그 이장고리가 왜 중간에 있어?
네네네. 네네.
저거 왜 쳐?
여기 이제 사람 손 밑에서 빼야 되니까. 안 그러면 저 여기 이제 현장 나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거죠.
아, 이렇게 관리하는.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나간다는 거지.
예.
그 여기는 저거는 뭐야?
어려우니까 이렇게 빼놔서 저기도 저기도 빼놔서 앞에 표시를 해줘야지 알 수 있잖아요. 예, 쉽게 알 수 있게끔.
아무튼 저희 현장 들어오는 거, 뭐 완전히 막 메이크업 시대는 아니더라도, 네, 그거 뭐 좀 보수해가지고, 네, 페인트라도 좀 깔끔하게 또 들어간 거도 부장님도 보시고, 또, 어? 단축 시간으로 머리 아파요. 또, 요거 이거 여기다가 이제 노바디에서 이게 밖에다 또 하자. 저기다 이거 바꿔는 저희
음.
이제 왔는데 여기 이거에다가 이렇게 막 칠한 거죠?
예, 분체도장인데 여기는 또 액체 저쪽 끝에 세척장인데, 예, 고압 세척기로 한 600바짜리 고압 세척기로 해서 이런 건 다 날라가요.
이게 뭐 세척장에서 그거 뭐 샌드로 뭐 이렇게 하나요? 아니면 뭐 고압으로 하면 그래요? 차 저기 좀 세차 좀 안 된 것들 차 가져오고
저렇게 청소를 들어가서 청소 세척을 한 다음에 예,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네.
도장면이 탈락이 되면 재도장을 하고요.
음, 네.
이라고 이제 반납된 것들.
들어온 거니까요.
예.
다 들어온 거.